제가 얼마 전에 알파7 마크4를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알파7 마크4가 출시한 지도 시간이 많이 흘렀고 이제는 경쟁작들도 많이 나왔지만 아직까지도 사실상 소니에서 현업용 표준형 미러리스 카메라를 찾는다면 알파7 마크4만한 게 없긴 하거든요. 조금 더 높은 사양에 아니면 특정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더 높은 급의 카메라를 구매해야 하고, 그렇게 구매를 하려고 보면 가격도 2배, 3배씩 뛰다 보니까 사실상의 선택지는 알파7 마크4밖에 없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이 카메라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현업으로 사용하기 이만한 카메라가 아직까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동영상 촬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동영상 관련한 이야기가 많을 거예요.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젠가 나의 옷에 당신의 향기가 나는 날이 오게 되겠죠. 햇살 좋은 어느 날 나를 반겨줄 그대의 미소는 참 예뻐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미 다른 회사 카메라들 비슷한 급에서 더 좋은 스펙을 가진 카메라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알파7 마크4를 구매하면서 대단한 스펙을 기대하기는 사실 어려운 부분이 맞긴 합니다. 아무래도 소니가 꽤나 오랫동안 리뉴얼을 안 해주다 보니까 스펙 부분에서 경쟁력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계속해서 사용해 오던 카메라 회사를 동전 뒤집듯이 바꾸고 넘어갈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 이미 만들어둔 시스템이나 워크플로우가 있으니까요. 특히 동영상 같은 경우는 FX3가 워낙 선점을 많이 해둔 탓에 현장에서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는 소니에 이미 갇혀버린 분들이 꽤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소니가 마크4가 부족하지만 어쩔 수 없이 써야 된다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절대적으로 소니 카메라들이 마크4가 부족한 성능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구매를 해서 사용할 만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알파7 마크4는 전문가용 카메라의 시작이라고 봐도 좋겠죠. 전문가용 카메라의 덕목이라고 하면 일단은 당연히 좋은 화질이 있겠고요. 두 개의 메모리 카드 슬롯, 적당히 오래가는 배터리, 손떨림 보정 이런 것들이 있겠는데요. 마크4 같은 경우는 이것들을 모두 하나하나 뜯어봤을 때는 월등하다고 생각이 들진 않을 수 있지만 이런 것들이 모두 누락 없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바디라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이런 걸 보고 기본기가 탄탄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겠는데요. 기본기가 탄탄해야지 촬영에 더욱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무엇인가 하나의 부분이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내가 필요로 하는 기능이 아니라거나 각자의 솔루션을 이용해서 극복이 가능하다 하면 괜찮은데요. 대신에 내가 필요로 하는 기능이 부족하다면 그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신경을 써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촬영에 집중할 수 있는 그 전체적인 집중도가 떨어지게 되겠죠. 이러한 부분들은 사람마다 모두 판단 가치가 다르니까, 사용하는 환경이 다르니까 본인에게 맞는 카메라를 찾아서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겠죠. 최신 카메라들은 스펙이 정말 좋죠. 그 중에서는 마크4와 비슷한 가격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내장 RAW를 지원하는 바디도 출시가 되었는데요. 니콘의 ZR이죠. 당연히 합리적인 가격으로만 만들어준다면 비슷한 가격에서는 성능이 좋은 바디를 우선할 수 있겠죠. 하지만 마크4 같은 경우는 최신 카메라들에 비해서는 스펙이 조금 밀릴 수는 있더라도 그것이 현업에서 사용하기에 절대적으로 부족한 스펙은 아닙니다. 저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나 저처럼 하나의 장르를 계속해서 촬영해 오신 분들은 본인이 필요한 스펙을 정확하게 알고 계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인트라 코덱은커녕 가장 낮은 용량의 10비트 동영상이면 충분하거든요. 그 밖에 괜찮은 AF 성능이라든지 적당히 오래가는 배터리라든지 상업 목적의 카메라 중에 제가 필요로 하는 기능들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해준 카메라가 마크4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막상 취미로 카메라를 하시는 분들이 훨씬 좋은 장비를 쓴다. 취미의 입장에서 접근하자면 좋은 장비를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재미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감당이 가능하다면 충분히 의미가 있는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현업에서는 아무래도 예산의 효율성을 중요시하니까 가장 좋은 스펙의 카메라를 구매하는 대신 급을 조금 낮추더라도 내가 필요한 만큼의 촬영을 지원하는 카메라를 산 다음에 절충한 금액으로 다른 곳에 투자를 하는 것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생각이 될 수 있겠죠. 예컨대 동영상 촬영용 하면 많이 생각을 하시는 FX3, 알파7 S3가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맞지 않았어요. 일단 풀 프레임 카메라들은 제가 필요로 하는 것 이상의 심도를 가지고 있었고 가격도 너무 비싸면서 그 카메라의 스펙을 제대로 활용을 하지도 못하는 것 같았어요. 반면에 거의 반값으로 구매할 수 있는 FX30 같은 경우는 저한테 꼭 맞는 카메라였거든요. 그래서 FX30으로 바꾸고 나서 예산의 여유가 생기니까 그 예산으로 리그에 투자를 하거나 렌즈에 투자를 하거나 할 수 있게 되었죠. 비싼 카메라라고 모두 능사가 아니구나 하고 생각하게 된 계기였습니다. 그렇게 구매를 하고 나니까 장비 욕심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 필요 이상의 장비 욕심 있죠. 이 알파7 마크4의 전작인 알파7 마크3를 사용해본 소감은 우리 이제 로그 된다 라고 말해주는 느낌이었어요. 이 로그라는 것이 동영상 촬영을 위해서 만들어진 기능인데요. 이 기능을 사진용 카메라에 넣어줌으로써 알파7 마크3가 동영상 촬영용 미러리스라는 그 포문을 본격적으로 열어준 것 같아요. 지금 와서는 조금 애매한 스펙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당시에만 하더라도 사용하기 못할 정도의 스펙은 아니었기 때문에 대단히 많이 활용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당시엔 로그를 넣어주는 게 어디냐라고 생각을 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10비트 촬영이 본격적으로 표준 스펙이 되기 시작하면서 비로소 로그를 걱정 없이 사용할 정도가 되었죠. 좋아 보이지만 막상 사용할 때 문제가 생기는 기능들은 활용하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는 적당한 가격에 기본기가 탄탄한 카메라를 선호합니다. 제가 말하는 기본기가 무엇이냐면 대단히 미래지향적인 기능은 아닐지라도 그 용도로 사용하라고 넣어준 기능이었으면 그 용도대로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 취미용 카메라로는 알파 7 C2 그리고 알파 6700이 그런 느낌이었고요. 상업용 카메라에서는 알파 7 마크 4가 딱 그 정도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4K 60프레임을 촬영할 때 크롭이 되잖아 라고 말씀을 하시면 분명히 아쉬운 점인 건 맞는데요. 그것이 보여주기식 기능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적극적으로 활용이 가능하고 그 기능을 사용할 때 발목을 잡는 부분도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이 카메라가 나올 당시에는 4K 60프레임이 크롭이 안 되는 카메라가 거의 없었기도 하고요. 어찌됐든 간에 4K 60프레임으로 동영상을 촬영할 때 1.5배나 크롭이 된다는 것은 아쉬운 것이 사실이죠. 보통 원카메라 원렌즈로 촬영을 하시는 분들은 2405나 2470 렌즈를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요. 24mm에서 1.5배 크롭을 하면 36mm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광각 촬영은 포기한다고 봐야겠죠. 결국에 광각 영역을 60프레임으로 촬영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광각 렌즈를 알아봐야 하는데, 이게 광각 렌즈에도 똑같이 1.5배가 적용되다 보니까 오히려 crop body용 광각 렌즈를 찾으시거나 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심도 같은 경우도 크롭이 되면 비슷한 구도를 만들기 위해서 피사체와 더 멀어지다 보니까 원하는 만큼의 심도 표현을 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두 가지 부분은 사실상의 완벽한 극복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타협이 되지 않으신다면 어쩔 수 없이 다른 카메라를 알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극복하냐라고 하면 일단 4K 60프레임 자체를 많이 촬영하지는 않고요. 촬영을 하더라도 이 카메라 말고 다른 카메라를 사용해서 <laughs> 촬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곧 나온다는 얘기가 있는 마크5에서는 전체 영역으로 촬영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동영상 이야기를 조금 이어서 하자면 전작인 마크3에 비해서 상당한 개선점이 많이 있었죠. 10비트 동영상에 intra 코덱이 추가된 것도 그렇고, 동영상을 촬영할 때 소프트 스킨이 적용 가능하다는 점이나 워크플로우를 효율적으로 단축할 수 있는 S-Cinetone도 지원을 하죠. 그 밖에 다양한 기능들을 촬영을 할 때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이 카메라의 촬영 편의성을 많이 늘려주게 된 것 같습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도 적극적으로 해줘서 출시 당시에 비해서도 많은 기능들이 추가되기도 했고요. 개인적으로 조금 중요하게 생각했던 포인트가 의외로 소프트 스킨입니다. 제가 일반인을 대상으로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피부에 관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뵙거든요. 특히 대부분의 일반인 분들은 전문가용 카메라로 촬영한 본인의 모습을 볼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 같이 리뷰를 하면서 피부가 왜 이래? 너무 못생기게 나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다가 최근에는 소프트 스킨이 있는 바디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는 피부가 너무 깔끔하게 나와서 좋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터뷰 촬영을 하거나 인물 위주로 촬영을 하는 경우가 생긴다면 특정한 이유가 있지 않으면 소프트 스킨이 있는 바디를 선호하게 되었어요.
이 소프트 스킨이 촬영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것을 알고 있지만 전작들에 비해서 많이 자연스러워지기도 했고 개인적으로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듣다 보니까 촬영할 때 나름의 차별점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S-Cinetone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 S-Cinetone은 소니에서 S-Log처럼 만든 감마곡선 프로파일 중 하나입니다. 정말 간단하게 적당히 부드러운 대비와 예쁜 톤으로 촬영을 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물론 아무것도 적용하지 않은 스탠다드로 촬영하는 것보다는 대비도 옅고 색감도 조금 빠져 있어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한번 만져주는 게 좋긴 해요. 그럼에도 확실한 것은 로그보다는 확실히 사용하기 편합니다. 실제로 저도 업무 촬영을 할 때 로그보다도 S-Cinetone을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로그로 촬영을 하면 정말 부드러운 대비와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담을 수 있긴 하지만 어쨌거나 가공 과정이 한 번 더 들어가기도 하고 아무래도 조금 번거롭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물론 분명한 목적이 있을 때는 로그를 사용하는 것이 좋죠. 하지만 저처럼 혼자서 여러 대의 카메라를 운용해서 촬영을 하거나 예산 대비 효율성을 중요시하는 환경이라면 S-Cinetone을 이용해서 촬영하는 것이 괜찮더라고요. 이 로그와 시네톤은 각각의 장단점이 있으니까 본인의 환경에 맞게 한번 연구해 보신다면 효율적인 워크플로우를 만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촬영 코덱과 bitrate에 관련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그 전에 메모리 카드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파 7 마크4는 두 개의 메모리 슬롯을 가지고 있고 하나의 슬롯에는 CFA 카드 또는 SD 카드를 넣을 수 있고 다른 슬롯은 SD 카드만 꽂을 수 있습니다. 이 CFA 카드의 폐쇄성이나 성능적인 부분을 생각하더라도 이렇게 듀얼 슬롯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둔 것은 소니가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보통 전문가용 카메라라고 하면 높은 전송률을 필요로 하는 카메라에는 CF 카드가 두 개 들어가거나 CF 카드 하나, SD 카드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소니 같은 경우는 이 CF랑 SD 겸용 슬롯을 사용해서 선택폭이 정말 많이 늘어납니다. 이 마크4보다 위급 카메라들은 전부 겸용 슬롯이 두 개씩 들어가기 때문에 CF 카드만 두 장 넣거나 SD 카드를 두 장 넣거나 아니면 CF 한 장, SD 카드 한 장 사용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선택지를 만들어줍니다. 제가 많이 사용하는 FX3나 심지어는 마크4보다 더 저렴한 FX30 같은 경우도 듀얼 슬롯을 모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CF 카드를 두 장 넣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M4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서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CF 한 장, SD 한 장을 사용하면 속도 차이가 신경 쓰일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좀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RAW 촬영을, RAW 연사를 버퍼가 가득 찰 정도로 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해봐야 단체 사진 촬영할 때 정도인데 그러다 보니까 사진을 촬영할 때는 굳이 빠른 속도가 필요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관건은 동영상 촬영이었는데요. 제가 이 마크4를 사용하면서 커다란 장점이라고 느끼게 됐던 점은 V30급 SD카드로도 인트라 코덱을 제외하면 모든 동영상 코덱을 녹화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저야 뭐 인트라 코덱을 촬영할 일이 없다 보니까 V30급 SD카드 한 장과 CF카드 한 장을 넣어서 동시 녹화로 사용을 한 다음에 데이터를 옮길 때는 CF카드를 사용하고 혹시나 CF카드가 맛이 갈 수 있으니까 SD카드를 백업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쓰다 보니까 SD카드에는 굳이 비싸게 투자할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참고로 메모리 카드는 CF카드는 렉사의 320GB 실버 메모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SD카드 같은 경우는 샌디스크의 V30급 익스트림 프로 256GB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름 합리적인 것 같죠? 이 SD카드, 메모리 카드 관련해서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다, 어떤 메모리 카드를 골라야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일전에 영상을 만들어 두었으니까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촬영한 결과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당연히 사진, 동영상 할 것 없이 정말 잘 나옵니다. 4K 동영상 같은 경우는 전체 영역, full frame 영역으로 촬영을 했을 때는 7K oversampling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날카로운 선예도를 가지고 있고요. 아무래도 좋은 렌즈를 사용하시면 그런 좋은 선예도를 충분히 4K에서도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올라운더로 사용하기 좋은 동영상 화질인데 신경 쓰이는 점이 있다면 readout 속도가 그렇게까진 빠른 편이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패닝을 하거나 하실 때는 신경이 쓰일 수 있긴 해요. 하지만 그것이 handheld가 불가능할 정도의 속도를 가지고 있다거나 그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저도 handheld 촬영할 때 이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카메라는 R5처럼 엄청난 고화소 카메라도 아니고 S3처럼 압도적인 고감도 퍼포먼스를 갖고 있지도 않지만 그 중간 어딘가에서 굉장히 합리적인 결과물을 만들어줍니다. 사실 대부분의 상황에서 a7M4는 흔히 동영상 촬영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알파 7 S3나 FX3에 비해서도 오히려 더 괜찮은 결과물을 만들어줄 때가 많아요. 그런 동영상 전용 카메라들은 전문가들이 필요로 하는 특정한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그 기능이 꼭 필요로 하기 때문에 높은 가격을 주고 구매를 하는 것인데요. 오해하기 쉬운 부분이 아무래도 그런 카메라들이 가격도 더 비싸고 높은 급의 카메라이기 때문에 동영상을 촬영할 땐 그런 카메라를 무조건 사야 좋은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런 카메라들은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소수의 정말로 특정한 환경을 위해서 사용하는 기능인 경우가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환경에서는 오히려 예산만 늘리거나 오히려 더 불편할 수 있는 촬영 경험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내가 정말로 그런 카메라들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에 확신이 있지 않다면 알파 7 마크4라는 카메라가 크게 특출날 건 없는 카메라일지라도 결국에는 가장 사용하기 좋은 카메라, 사용하기 편리한 카메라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특별하진 않아요. 하지만 부족하지도 않죠. 그래서 저도 대부분의 촬영 환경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알파 7 마크4라는 카메라가 워낙에 대중적인 카메라다 보니까 동영상 관련 일을 하지 않는 분들 중에서도 이 카메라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현장에서 클라이언트 분들을 뵈면 소니 카메라로 촬영하시네요? 알파 7으로 촬영하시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고는, 그리고 이 카메라를 사용한다는 점에 대해서 신뢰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다른 회사 카메라를 사용할 때 불이익이 있다 뭐 이런 것까지는 전혀 아니지만, 아무래도 소니 카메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촬영을 하러 갈 때 소니 카메라를 가지고 가는 것이 심적으로도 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사용하기에 조작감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아무래도 혼자서 여러 대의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까 빠른 조작성 그리고 조작계의 통일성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다이얼이 4개나 들어가 있어요. 동영상 촬영을 할 때는 매뉴얼 모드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적어도 3개의 다이얼은 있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마크4 같은 경우는 커스텀할 수 있는 다이얼이 4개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리개, 셔터 스피드, ISO를 하나씩 할당해 두고 남은 하나의 다이얼에는 화이트 밸런스를 할당해 줍니다. 전작들도 다이얼이 4개가 있긴 했는데 하나가 노출 다이얼로 고정되어 있었다 보니까 변동성, 유연성은 조금 떨어지는 편이었거든요. 다이얼 말고도 조그 스틱도 있어서 초점 영역을 조정하기가 굉장히 편리했고요. 커스텀 버튼도 많이 있고 버튼의 배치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표준 라인업에서 이 정도로 풍성하게 조작계를 구성해주는 카메라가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이거는 소니가 정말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소니가 어떤 카메라를 쓰더라도 굉장히 자유로운 커스텀과 통일된 조작성을 보여주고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개선이 되고 있거든요. 물론 아직 갈 길은 많이 남았습니다. 여전히 그렇게까지 훌륭하지는 않은 그립감이나 전반적인 내구성에 대한 <laughs> 걱정도 그렇고요. 하지만 소니가 개선점이 있으면 그것을 후속 바디에도 빠짐없이 모두 항상 넣어주기 때문에 편의성이 점점 개선되어 가는 게 잘 느껴집니다. 이런 어쩌면 편의 기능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이런 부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액세서리가 붙고 예산이 투입되고 장비에 관련해서 신경 써야 하는 점이 늘어나게 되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성능이 뛰어나면 그거로 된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막상 현장에서 촬영을 하다 보면 그런 부분 때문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야 하거든요. 차라리 뭐 가격이 소폭, 대폭은 좀 그렇고 소폭 늘어난다거나 사이즈가 조금 커진다고 하더라도 부족함 없이 기능을 넣어주는 것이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다른 회사에서 6K, 8K, RAW 영상까지 촬영을 할 수 있는 바디가 많이 나왔음에도 아직까지 현장에서 소니가 많이 쓰일 수 있던 이유는 미리 선점을 해두었기 때문에도 맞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추가적으로 소니가 어떤 용도로 사용하라고 만들었으면 그 용도로 사용할 때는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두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다른 회사 카메라들도 섞어서 촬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다 보면 이거 왜 안 되지? 동영상 카메라라고 만들어 놨으면서 왜 마이크로 HDMI가 들어가 있지? 왜 이만큼이나 가격을 주고 샀음에도 이런 기능들을 사용하기 위해선 왜 더 상급 바디로 투자를 해야 하는 거지? 제가 좀 맺힌 게 <laughs> 많았나 봐요. 물론 소니도 반성해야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Waveform은 도대체 언제 넣어줄 것이고 이 내구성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디스플레이도요. 하지만 용도에 맞게 사용했을 때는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대안들을 제시해 준다는 것이죠. α7 마크4는 하이브리드 바디라고 해서 무엇 하나 애매하게 넣어주지 않은 것 같아요. 사진기 용도로 사용할 때는 사진을 촬영할 때 필요한 편의 기능들, 그리고 동영상을 촬영할 때에는 동영상 촬영에 필요로 하는 충분한 기능들. 물론 지금 와서는 최신 카메라들과 비교를 했을 때 경쟁력이 조금 뒤처질 수는 있겠다 생각은 하지만 출시할 때부터 필요한 기능들을 잘 대응해 주려고 노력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카메라를 세워두고 현장에서 촬영을 할 때 불안할 수 있는 요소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그만큼 촬영에 더 집중을 하기 좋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본격적인 촬영을 할 때 또 어떤 렌즈를 많이 사용하냐라는 질문이 있을 것 같아서 짧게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에 보이는 28-105 렌즈를 거의 메인으로 사용을 하고요. 이 렌즈를 구매한 이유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이쪽에 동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좋은 렌즈입니다. 원카메라 원렌즈로 촬영을 하신다면 정말로 2470보다 괜찮은 대안이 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광각 영역이 조금 아쉽기도 하고 4K 60프레임을 촬영하신다면 1.5배 크롭이 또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굳이 2470보다 30mm 더 땡길 수 있다는 이유로 이렇게 무거운 카메라 렌즈를 사용해야 할까 싶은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4K 60프레임으로 촬영할 일이 있을 때는 1655G 렌즈를 굉장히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굳이 a7M4를 사용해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긴 한데요. 1655G 렌즈를 이용해서 촬영을 했을 때 나름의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되면 나중에 영상을 따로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하고요. 하여튼 렌즈는 올라운더로 28-105 렌즈 4K 60프레임을 촬영할 때는 1655G 렌즈를 사용하고 있다. 이 정도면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거의 다 한 것 같고요. 이 a7M4가 연식도 조금 있고 아무래도 지금 신품으로 구매하기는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반대로 출시한 지 시간이 충분히 지났기 때문에 소프트웨어적으로 굉장히 많이 안정되었기도 하고요. 펌웨어 업데이트도 적극적으로 해줘서 생각보다 쓸만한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M5가 곧 나올 것 같긴 하지만 사실 카메라를 출시하자마자 구매하면 알려지지 않은 결함 때문에 문제를 겪거나 소프트웨어 안정성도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출시한 지 1년 정도 된 바디를 구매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저도 a7M4를 기다리다가 출시 시기를 좀 놓쳐서 렌탈로 거의 사용을 하다가 이참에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막상 구매하고 나니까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혹시나 정말 만약에 급하게 마크4가 필요하다 싶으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관련한 동영상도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이 좋은 어느 날 새 신을 신고 그대를 만나러 가겠어요. 혹여 비가 온다면 내가 그댈 위한 우산이 되어줄게요. We could spend the summer, the winter, and everything between. Just like we are meant to be. Met you on the 3rd of December. Oh, how could I Forget, baby, I miss you, even when you're next to me. 언젠가 나의 옷에 당신의 향기가 나는 날이 오게 되겠죠. 햇살 좋은 어느 날 나를 반겨줄 그대의 미소는 참 예뻐요. Won't leave your side, even when you fall asleep. I will love you until the end of time. Even when we turn old.